첫 번째로는 이제 실험실 특화형 창업선도대학 육성 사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면 대학교에 대한 제도 개편, 기술 창업 전문 인력 등을 통해서 창업 선도대학 육성이라고 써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키워드는 창업 선도대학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어, 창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그런 대학들을 어, 중소벤처기업부를 위주로 해서 창업 선도대학이라고 별도로 대학을 지정을 하고 그 해당 대학의 다양한 그 창업 보육을 할 수 있는 인력이나 시설, 뭐 그리고 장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은 대학 실험실이 보유 중인 연구 성과를 활용한 기술 혁신형 창업 활성화고자 하는 희망 대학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인 창업 선도 대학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어, 실험실을 가지고 있고 그 실험실을 가지고 다양한 스타트업을 더 도와주고자 하는 대학에게 자금을 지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대학의 자금을 지원하는 거고, 여러분들의 그 스타트업에 대한 자금 지원은 일단 기본적으로 요 공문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실험실 특화형 창업선도대학 육성 사업을 통해서 창업선도대학이 이렇게 선정이 되면 이 창업선도대학에서 또 다양한 스타트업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이 후속적으로 나오게 될 거다라고 여러분이 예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실험실이라고 조금 굳이 얘기를 한다면, 어, 기본적으로 실험실이 필요가 없는 그런 창업 아이템도 있고 실험실이 반드시 필요한 창업 아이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화학이다, 바이오 이런 분야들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연구 실험 장비가 많이 좀 필요합니다. 특히 의료 쪽도 마찬가지고 고가의 실험 장비가 필요한 그런 경우 이런 실험실 특화형 창업 선도대학을 육성하신다면 매우 바람직하겠죠. 반대로 이제 뭐 간단한 디자인 제품이라든지 아이디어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노트북 하나로 개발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쪽은 실험실이 그렇게 크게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선은 실험실이 필요한 대학을 지원을 하고 있고, 요 실험실 특화형 선도대학이 나중에 또 실험실이 필요한 스타트업에게 후속적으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여기 그 교육부와 과기정통부에서 받은 예산을 가지고, 어, 실제로 나중에 스타트업에게도 활용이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스타트업에게 좀 직접적인 사업은, 어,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업으로 넘어갑니다. K-Global DB-Stars 사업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데이터의 핵심 가치를 둔 우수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토록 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중심, 어, 밑에 보시면 문의처에 빅데이터 진흥과 써있죠. 그래서 데이터, 공공데이터, 빅데이터 이런 데이터 중심의 비즈니스를 보유한 칠 년 미만의 기업에게 기본적으로 팀당 삼천만 원 이내의 개발 지원금을, 어, 자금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멘토링이나 컨설팅, 그리고 나중에 주요 인프라, 약간 아이티 분야의 느-, 내 느낌이 오십니까? 그래서 아이티 하는 회사분들에게 많은 지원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자 유치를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어, 하고 있고요. 이 사업은 제가 알기로 매년 한 번, 어, 여기서도 삼월에서 사월 중에 한 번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 칠 년 미만인 기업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어, 이번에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합격률이 아무래도 오래 창업을 하신 분들보다는 조금 낮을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데이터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 도전해봐도 좋을 사업계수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글로벌이라는 표현이 한 가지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글로벌 경쟁력이라고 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는 수출을 위한 거죠. 그래서 국내에서만 이용하는 서비스라고 한다면 그건 글로벌이라고 좀 보기가 어렵다. 그래서 내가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판매도 하고 서비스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티, 특히 거기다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한 사업을 지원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삼 번 K-Global 엑셀러레이터 육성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일단 엑셀러레이터가 됩니다. 엑셀러레이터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 우리나라에서 투자를 지원을 하는 그런 기관 중에 하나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문적으로 이렇게 투자하는 회사를, 어, 여러분들이 흔히 들기에 엔젤 투자라든지 벤처 캐피털이라는 이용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정말로 그 특히 벤처 캐피탈이라고 불리는 기관들은 전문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기관인데요. 근데 우리가 벤처 캐피털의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스타트업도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스타트업이 투자받기 위해서 준비를 시켜주는 기관을 그 하단에 있는 엑셀러레이터라고 여기서 정의를 하고, 이 엑셀러레이터는 기본적으로 벤처 캐피털에 투자받기 전 단계에서 초기 투자금을 지원을 하고 또 나중에 향후에 고성장 기업을 만들 수 있도록 다양한 멘토링이라든지 제품 개발을 지원한다든지 교육을 해준다든지 그런 창업 보육과 관련된 서비스를 운영하는 걸 엑셀러레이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지원 대상 내용을 한번 보시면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이 운영 가능한 법인 및 모집된 창업팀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엑셀러레이터를 내용을 보시면 삼월 중에 선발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엑셀러레이터가 자체 선발을 할 거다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근데 좀 크게 보면은 이거는 스타트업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스타트업에게 자금이나 다른 이제 투자를 잘 받게 도와주는 그런 엑셀러레이터에게 자금을 집중적으로 지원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스타트업 분들에게는 그렇게 크게 아직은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좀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번째, K-Global 스타트업 공모전입니다. 그래서 하이테크 스타트업 프로그램이라고 써 있는데요. 아이씨티 분야, 인공지능이나 에이알 등 좀 하이테크랑 관련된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기술에 대해서, 어, 여러분이 지원하는 부분인데요. 총 예산은 십억 원에 삼십 개 내외 정도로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 경우 사업화를 좀 지원을 하고 상금 등으로 이렇게 시상을 하는 부분입니다. 역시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까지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면 요 K-Global 붙어있는 기관들은 기본적으로 데이터산업진흥원, 정보통신산업진흥원, 특히 이제 이 과기부 산하에서 하는 지원 사업들이고 주로 하이테크 위주로 좀 지원하는 사업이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제가 좀 개인적인 생각을 좀 덧붙이면 지원 업체가 삼십 개, 뭐 여섯 개, 스무 개 써 있는데 지원 숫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우리나라에서 일 년에 한 해 동안 기술 기반, 뭔가 신기술 기반으로 창업하는 회사들이 이십만 개사가 넘거든요. 근데 지금 요 세 개 다 합쳐도 백 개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 이 부분은 대중적으로 많은 창업 기업들이 지원할 수 있는 사업보다는 좀 규모가 좀 작고 하이테크에 좀 집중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 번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창업투자 생태계 조성형이라고 <laughs> 써 있는데요. 어, 이 사업 같은 경우는 기존에 많이 이름이 알려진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청년 고용 창출과 지역 정착 유도를 위해 지자체가 중심이 돼요. 그래서 아, 지자체가 중심이 돼서 지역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는 사업이구나라고 봅니다. 여기서 좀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지자체예요. 그래서 지역이라는 거예요. 지역이라고 하는 부분은 보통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타트업이 이렇게 지원을 할 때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어, 우리 지역에 속한 직원을 고용할 때 자금을 지원한다. 우리 지역에 사업자를 둔 기업을 지원한다. 이런 식으로 보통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강원도에 있다 라고 한다면 그러면 강원도에 있는 기업들에게 이 자금을 주겠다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강원도에 있는 청년을 채용할 때 지원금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지자체에서 지자체 기준을 가지고 자금을 지원하는 부분이 이런 지역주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 개념은 전국구 사업이죠. 그러니까 어떤 지역이든 간에 자유롭게 지원할 수 있는 방식일 겁니다. 그래서 앞에 보셨던 요 K-Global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지역에 대한 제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전국구 사업 쪽에 가까운 것이고, 요 지역주도형은 향후 지역별로 나오기 때문에 밑에 참가자 내용을 보시면 지자체별로 세부 내용이 상이하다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창업을 하실 때 나중에는 사업자 소재지도 대단히 좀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됩니다. 거기에 대한 내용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어, 지원 대상은 청년 일자리 사업이기 때문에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을 지원을 하고 있고, 지원 내용은 인건비 지원은 하지 않는다. 하지만 사업화나 컨설팅, 뭐 임대료, 그리고 재료비 등 다양한 비용들을 한 일 년에 천오백만 원 정도 한도 내에서 이 년간 지원을 하고요. 정주 여건 지원이라고 해서 지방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좀 체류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거기서 좀 기숙사라든지 아니면 숙식 관련된 추가적인 지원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